이게 뭐냐면 <laughs> 아니 오빠에게 말하기 되게 민망하지만 내가 분명히 디올 벨트를 안 사기로 결심을 하면서 미차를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이게 너무 눈에 밟히기도 했고 그날
꼬오빠랑 꼬랑 같이 디올 그 플래그십 스토어에 가서 이걸 매봤는데 너무 내 건 거야. 아니 그날 심지어 그날은 내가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하지 않은 원피스를 입고 갔다? 근데 매봤는데 너무 내 건 거지. 그래서 꼬오빠가 나한테 나보고 오늘 차고 이거 하고 온 줄 알아서 네 거라고 사라고 했단 말이지.
꼬오빠랑 꼬가 사라 그랬어. <laughs> 이렇게 튼다? 뜯는다? 이게 디올 스티커. 이렇게 잘 넣어주셨어. 이렇게 뭐 영수증이랑 보증서, 개런티 카드 같은 거 잘 넣어주셨고 이 더스트 백 안에 들어있지. 나는 태어나서 벨트란 걸 내 돈 주고 처음으로 사봤는데 그게 디올이야. 명품 벨트를 처음 산 게 아니라 그냥 벨트를 처음 샀는데 그게 디올이야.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이거를 보고 난 이후에 이게 눈에 밟혀서 다른 게 아무것도 안 들어오는 거야. 아니 이 안에 이런, 이런 각인도 너무 고급스러운데 다른 거 다 사서 착용했을 때 이, 그러니까 나는 이런 앤티크한 골드 느낌을 좋아하나 봐. 나도 몰랐는데. 그러니까 너무 쨍한 완전 노란빛 골드보다는 약간 탁한 느낌의 이런 앤티크한 골드 느낌이 너무 고급스러운 거지. 그리고 이런 가죽도 있고 천 벨트도 있었는데 확실히 차보니까 나한테는 그런 패브릭보다는 이런 가죽이 훨씬 더 잘 어울리더라. 구멍은, 벨트 구멍은 다섯 개인데 어, 무상으로 필요하다면 조금 더 뚫어줄 수 있대. 막 이게 가죽 벨트다 보니까 착용하다 보면 조금씩 뭐 늘어나기도 하고 그렇잖아.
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더 안쪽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사용을 한다고 하더라고. 그 가격은 정가로 그때 칠십오만 원을 줬는데 난 진짜 태어나서 그렇게 비싼 액세서리를 내 돈 주고 사본 게 처음이라 정말 손이 덜덜덜덜 떨렸어. 근데 정신을 차려보니까 나한테 저 쇼핑백이 들려있었어. 어, 안쪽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 사이즈 칠십오. 착용을 할 때는 여기에 이렇게 넣어서, 넣어서 이 구멍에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해주는 일방적인 방식인데 내가 좋았던 거는 이게 여기까지 막 이게 버클이 여기까지밖에 안 가. 더 이상 안 가. 그래서 얘가 돌아다니지 않고 쓸데없이 돌아다니지 않고 고정되어 있는 게 좋았어.
그건 진짜 좋다.
응.
그건 벨트도 좀 있으면 좋겠다.
근데 어, 근데 그래서 사이즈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. 이게 만약에 내가 여기서 구멍을 더 뚫으면 얘가 더 삐져나오게 돼서 생각보다 그렇게 안 예쁠 수가 있어서 직접 착용해보고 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
제
근데 나는 여러 브랜드 벨트가 있지만 이 디올 벨트에 꽂혀서 그런지 이게 너무 예쁜 거야.
근데 진짜 이렇게 하니까 벨트가 확 산다.
진짜? 이 블랙에? 아니 근데 나는 이런 블랙 옷에만 어울릴까 봐 걱정을 했던 건데 생각보다 베이지색 원피스나 그냥 약간 다른 톤 계열에도 블랙이 기본 컬러라 그런지 되게 무난하게 잘 맞아. 대신 쿨 톤만 좀 피하면 될 것 같아.
솔직히 벨트 하기 전까지 진짜 안녕 프란체스카 같았는데 하니까 그런 거랑 같아서.
아니 자꾸 오늘 안녕 프란체스카 같대. 이것 때문에 오늘 옷 산 건데.
이거 이쁜 거 확실히.
그래? 어때? 좀
괜찮네.
사실 unboxing 할 게 이거밖에 없어서 막 오 분짜리 영상으로 올라갈 수도 있긴 한데 자랑하고 싶었어.
예뻐. 아주 잘 샀어.
그래서 결혼식에도 하고 갈 건데 결혼식 착장 원피스는 또 다른 원피스여가지고 그거는 사진으로 첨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